그날 그곳에 있었던 누군가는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5명의 건장한 남자들이 왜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속수무책으로 쓰러진 것인지 그 진짜 이유를 말입니다.
Paint, everything's a weapon.
현장의 CCTV는 무용지물이었고 과학수사대 역시 아무런 증거도 찾아내질 못했습니다. 5명의 무장한 남자가 아무런 저항도 못하고 살해당했다. 그것도 단 16초 만에. 게다가 이 현장에는 타살을 입증할 증거가 전혀 남아있지 않았다. 영화 아저씨에서나 볼 수 있었던 아주 특별한 사건이 현실에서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사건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최근 잇따라 일어나면서 사건의 공통분모가 하나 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 갱단의 무자비한 폭행으로 입원한 어린 소녀, 소중한 유품을 강도에게 빼앗긴 마트의 일용직 직원, 그리고 자리세를 내지 않았다는 이유로 고의적인 방화를 당한 영세업자. 누구보다 법의 보호가 절실히 필요했지만 외면당했던 힘없는 사람들, 그들의 편에선 누군가가 대신 복수를 실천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추론을 해봅니다.
One day someone does something unspeakable to someone you hardly knew. So you do something about it because no one else is going to.
사람들은 이제 그를 무질서한 세상의 균형을 맞추는 이퀄라이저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벌인 일련의 사건들에 사람들은 환호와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반응은 어쩌면은 우리의 현실이 불평등하고 무질서한 세상이라는 반증인지도 모르겠습니다.
Who are you?
Everybody wants to know.
정통 하드보일드 액션 영화 더 이퀄라이저는 1월 28일 전국 극장에서 동시에 만날 수 있습니다.